요즘 은마 얘기 많이 하죠. 칠십 퍼센트가 새집이다. 실거주보다는 다 투기인데 이 사람들이 무슨 문제가 있느냐. 영끌도 아니고 안 무너질 거다. 자꾸 이런 식으로 하죠. 실거주율은 칠십 퍼센트도 안 나온다. 대부분 다 세준 거죠. 자, 그러면서 증여가 매매를 첫 추월했다. 그 전에 뭐 전체적으로는 오십오 퍼센트 절반 이상인데 이공삼공만 보면은 칠십오 퍼센트로 거의 사분의 삼이 매매보다 증여다. 다주택 규제 강화하면 뭐하냐? 매매 안하고 증여한다. 집은 단지가 어디예요? 그 중에서 가장 증여 건수 높은데 핵심으로 잡은 게 은마죠. 근데 은마는 왜 매매 안하고 증여해요? 매매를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죠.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니까. 그러니까 다른 단지들보다 당연히 매매 비율이 낮을 수밖에 없죠. 어떻게 따지면 우리나라에서 선도 아파트 딱 한 개만 잡아라 라고 하면은 보통 은마 아파트를 많이 잡는데, 은마가 이러니까 나머지도 이렇다 라는 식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데 특수성이 있죠. 왜 특수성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느냐? 떨어지고 있으니까. 지금 신고가에서 벌써 떨어지고 있죠. 근데 왜 이번 매물은 특이한 케이스, 하나 떨어지면 특이한 케이스라고 난리치고 있고, 갑자기 막 매도 올라서 신고가 찍으면은 알아보지도 않고 이거는 정상 거래다, 무조건 우기죠. 근데 저번에 한번 밝혀냈죠. 저희가 다 해가지고 법인으로 떠넘길 때 했던 것들 다 나왔죠. 경매에 들어가기 직전인 물건이 한, 한두 건 있는데 급매로 나와서 팔린 것이다, 특수 케이스다. 되게 쉽게 생각하는 게 오죽하면 은마가 경매에 나올 정도가 되겠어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똘똘한 한 채인데, 은마 가진 사람이 파산해서 경매 넘어갈 정도면은 지금 얼마나 무리를 했겠느냐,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선도하고 있다. 강남 서둘러 팜 차트쟁이 은마 똥마 됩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 또 온다. 본인만의 차트로 만들어서 이야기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안 팔았으면 저 얘기 안 하겠죠. 팔았으니까 이제 얘기하는 거죠. 팔기 전까지는 오른다고 한다. 자기 매물이 있으면. 떨어진다는 얘기 언제 들어요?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안 들어요. 팔고 다 청산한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청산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떨어질 거야, 기다려, 이런 댓글 잘 안 달죠. 못 판 사람들은 떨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저기 와서 댓글 달고 있는 거죠. 얼마 전까지 강남 가지고 있던 부자가 차트까지 분석해서 하는 사람이 팔았다 라는 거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 아니에요? 자, 거기다가 이거 은마 중심적으로 이야기했지만 사실상 다주택 매물들 보면 어때요? 여기 와서도 가끔 가다가 임대사업자 청원 넣는데 사실 임대사업자 말소는 이미 끝났습니다. 이야기는. 저번에 임대사업자 이제 연장 안 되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자진 말소까지 받아주겠다 해놓고서 하고 있죠. 이거 안 나와요? 언젠간 나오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움직인대요. 아, 이 아저씨 진짜 저번 방송에서도 오지게 까긴 했는데 왜 이천이십이 년부터예요? 상반기에 세제 혜택 요건을 갖춘 사 년 등록 임대주택 기간이 끝난 시점이다 하면서, 보통 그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했으니까 이게 사 년 뒤면은 올해 십이월이니까 이십이 년부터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 전에 등록한 사람들은 그 전엔 등록 안 했어요? 십이월까지 등록이었죠. 십이월에 확 몰리긴 했는데 그 전에 등록한 사람들도 충분히 많죠.
왜? 임대사업자 제도는 이번 정부에서 만든 게 아니니까. 혜택을 더 줬던 게 문제지 이번 정부에서 만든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전부터 가입했던 임대사업자들이 엄청나게 많다. 보면 어때요? 작년 기사죠. 오십팔만 삼천 채 정도. 그 다음에 내년에 칠십이만 사천 채, 이십삼 년에 팔십이만 칠천 채까지 누적 기준이잖아요. 그러면은 일 년 동안 얼마나 늘어나요? 십사만, 십만. 언제 제일 많이 늘어나요? 올해. 왜 내년부터예요? 올해부터지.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가입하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혜택을 주는 것처럼 이야기했으니까 그 전에 이천십칠 년에 가입을 많이 했으니까 올해 나오는 거죠. 사 년 뒤면은. 팔 년 가입 안 하고 사 년 가입한 이유 뭐예요? 사 년 해보고서 연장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겠죠. 올해 나오잖아요. 올해. 왜 자꾸 일 년이라도 더 장세를 유지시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죠? 여기다가 팔 년인데 언제 나오겠어요? 이천십칠 년부터 했으면 이천이십오 년 이때부터 나오겠죠. 근데 이때부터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공급대책 나오죠. 오 년 내로 이십오 년까지 부지 확보인데 뭐가 나오겠느냐? 부지 확보하는데 일 년 만에 확보될 수 있고 오 년 만에 확보될 수도 있죠. 사업 추진 기간은 땡겨가지고 삼에서 오 년 한다고 그랬어요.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부터죠. 근데 여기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사실 실상적으로 한 이십오 년부터는 이사 공급대책 입주가 슬슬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만 그래요? 삼 기 신도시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죠. 입주. 팔사 공급대책 이십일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계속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전세시장 안정시킨다고 올해부터 내년까지 들어오는 거고, 요거 빠르면 이십오 년부터 들어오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쯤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져요? 공급 대란이 벌어진다는 거죠. 이제 말 바꾸는 게 올해는 안 떨어지고 이십삼 년 이야기하든가 이십오 년 이야기하든가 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때 떨어질 걸 아는 사람이 올해 왜 사요? 그동안 폭등할 것 같아요? 이때 떨어진다 치더라도 저 때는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작살이 나는 거고 공실 대란 나는 거고 그 전에 올해부터 영향을 받는 거죠. 왜? 다른 거보다 삼월에 개인 디에스알 들어가는데 이십삼 년에는 바젤 쓰리 완전 적용되는 거고, 근데 무슨 이십오 년에 떨어져요? 그때는 작살 나고 있는 시장에다가 완전 박살 나는 폭탄 하나 더 던지는 거지. 자, 종부세 상향되죠. 다주택 육 퍼센트까지 나온다. 문제는 근데 여기서 규제 들어가죠. 엘티브이 십억 초과의 경우 안 나오고 구억 초과의 경우 이십 퍼센트, 이하의 경우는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기타는 빼고 어차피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조정대상 지역이고 투기 들어간 데가 대부분 여긴데, 어, 기타에서 막 지금 오르고 있는데요. 뭐 강원이나 제주 이런 데 오르는데요. 아, 거기야. 요런 데 빠지게 되면 금방 빠지죠. 디에스알도 개인별로 사십 퍼센트까지. 요새 자꾸 뭐라 그래요? 다주택자들이 왜 명의를 분산하냐, 왜 증여를 하냐. 그러니까 지난해 증여 역대 최고였다. 세금 아무리 강화해도 증여할 거다. 여론 만드는데 작년 아파트 증여 구만 건이에요? 와, 역대 최다. 대단하죠. 쉽게 생각해서 삼 주택 이상 일 주택씩만 팔아도 몇 가구가 나온다? 사십칠만 가구가 나온다. 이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초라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구만 가구 뺐다고 칩시다. 이거 이 주택도 아니고 삼 주택이에요. 그래도 삼십팔만 가구가 남아있죠. 증여를 못한 게 많아요? 한 게 많아요? 거기다가 양도세 비싸서 증여한다고 하죠. 근데 지금 증여세 괜찮아요?
집값이 이렇게 오르면 증여세가 장난이 아닌데? 그러니까 증여세 부담되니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부담부증여하고 있죠. 아니면 불법증여. 뭐 회사 돈 빼돌려가지고 증여자금 마련했다. 회사 가운데 끼고서 아버지가 여기다 돈 놓고 아들이 갖다 쓴다든가, 어머니가 여기 돈 놓고 딸이 갖다 쓴다든가, 이런 식으로 편법증여 했는데 걸리고 있죠. 현미경 검증 나선다고 했고, 부담부증여 십억짜리 집이 있으면 요 중에서 팔억 정도 대출 끼고 이억만 증여해 주겠다 해서 떠넘기고 나서 요 팔억에 대해서 빚을 같이 넘기는 건데, 요 빚을 누가 갚아주고 있어요? 부모가. 그러니까 요거 지금 다 잡아내서 세무검증 들어갔죠. 편법증여 등 조세회피 일 년 내내 강력 대응하겠다 그랬죠. 증여세 내기 힘들고 양도세 무서우니까 부담부 증여한다. 시세 차익이 워낙 크니까. 근데 양도세는 양도소득세예요. 그리고 양도소득세 했을 때 과연 부담부 증여하는 게 이득이냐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세율표 보면 어때요? 지금 일억 초과, 오억 초과 뭐 해가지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십억 증여하면 삼십 퍼센트인데 십오억만 증여해도 사십 퍼센트 내니까 이거 오억 같은 경우 떼가지고 부담부 증여해서 삼십 퍼센트로 맞추려고 하죠. 그리고 여기 한도액 있죠? 증여 재산공제 한도액 육억, 오천, 오천. 보통 배우자한테는 웬만하면 다 같죠. 분산하려고 하면 배우자가 제일 편하죠. 그리고 공동명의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어디로 많이 가요? 직계 비속으로. 보통 직계 존속으로 가기 힘드니까. 그리고 증여취득세는 삼억 이상일 경우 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죠. 요걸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뭐 계산 과정 복잡하니까 생략하고 대략적으로 계산해봤어요. 일반 증여 십오억짜리 집 널렸다면서요. 일반 증여하면은 세금만 육억 이천 정도 나온다. 아, 증여세가 뭐 아까 사십 퍼센트라는데 무슨 육억 오천. 증여세 플러스 이거는 부모가 부담하는 증여세와 자녀가 부담하는 증여취득세까지. 그래서 증여세랑 증여취득세까지 다 합쳤을 때 이 정도 나오더라. 그럼 부담부 증여 채무 한 십억 껴가지고 오억만 부담부 증여한다고 해봅시다. 그래도 양도 차익이 크면은 세금이 늘어난다. 일반 증여보다 부담부 증여가 더 나올 정도죠. 양도 차익이 클 경우. 그러니까 오억에 사가지고 십오억까지 올랐다. 좀 극단적인 경우긴 하지만 양도 차익이 크면 부담부 증여도 커진다. 양도 차익이 작으면 반토막이죠. 대략적이에요, 이것도. 양도 차익이 크면은 채무에 대해서 양도세가 붙기 때문에 굉장히 세금이 올라가죠. 그러면은 양도세를 내는 게 낫느냐, 부담부 증여를 하는 게 낫느냐. 물론 이거는 삼 주택 기준이에요. 삼 주택 이상 기준. 뭐 이렇게 비싸요? 삼 주택 이상인 사람이 일 주택이 명의분산 하겠어요? 그랬을 경우 세금이 후덜덜하게 나온다. 증여는 뭐 세금 얼마 안 나오는 것처럼 자꾸 이야기하는데 양도세 못지않죠. 예전에 양아치 소장이라고 많이 깠던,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매매 거래량 떨어졌고 상승 둔화되고 있고 상승폭 둔화되고 있고 고가 매물 쌓이고 경매 낙찰가율이 오 년 동안 굉장히 높으면은 육 년차 때는 폭락이 일어난다. 이런 이야기 하면서 지금 사면 안 된다는 이유로 돌아섰다. 지금 돌아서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저 사람 비롯해서 뭐 랩 잘하시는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신교수 형도 이제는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가끔 하죠. 많이 돌아서고 있다. 왜? 맨날 공급 부족 뭐 이야기하면서 부동산 하나만 보더라도 특히 올해 공급 부족이라 집값 오른다고 했던 사람들도 벌써부터 갈아타고 있다. 그만큼 규제가 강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여러 가지 경제 문제까지 겹치고 있는데 그럼에도 오른다고 하고 있으니.
시장 동향 보면 어때요? 매매 전세 지금 매매 서울은 조금 오르고 있네요. 매매 전망만. 매매 전망은 조금 오르더라도 매수 우위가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전국 서울 전세 다 떨어지고 있고. 오른다는 증거 뭐였죠? 결론, 저들이 오른다고 했던 세 가지 이유. 첫 번째, 공급 부족. 두 번째, 저금리. 세 번째, 전세가 상승이었죠. 아까 이야기했듯이 전세가 상승 지금 기조가 달라지고 있죠. 왜냐면 전세가 상승했던 이유는 임대차법 때문이 아니라 명의 분산해가지고 주인 전세, 부모 전세 이런 거에다가 금리 떨어지면서 띄운 거죠. 문제는 시중금리가 상승하고 있다. 사월 수준까지는 거의 회복했다. 그리고 금리 앞으로도 더 오를 수밖에 없죠. 공급 부족 안 했어요. 매물만 나와도 공급 부족 되지 않아요. 저들이 매물을 얼마나 오래 쥐고 있느냐 차이지, 항상 보면은 집값이 떨어지던 시기에 신규 공급이 얼마나 나왔는지 보면 답이 나와요. 집값이 떨어지던 시기에 신규 공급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재건축 재개발만 하고 있을 때. 근데 이번에 공급 부족 하도 얘기하니까 뭐 하고 있어요? 팔사, 십일, 십구, 이사, 그리고 그 전에 삼 기 신도시까지 공급 부족이에요. 지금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다 무너지고 있죠. 자, 올해 서울 입주 작아요. 그래서 집값 오를 거다라고 하던 사람들이 지금 떨어진다고 말을 바꾸고 있죠. 작년까지 이 이야기 하던 사람들이 사지 말라고 하고 있고, 입주가 적으면 뭐예요? 어차피 입주 적더라도 플러스인 거고, 여기에 수요는 급감했는데 세금으로 투기 수요 막고 금리로 영끌 수요 막고 있는데, 금리 플러스 뭐 은행 규제 이런 걸로 다음 달에는 개인별 신용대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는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고, 수요는 엄청나게 급감할 것인데 유월까지 팔아야 돼요. 일월에서 오월까지 자꾸 사라고 부추기는 인간들 그 전에 팔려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유월부터 내년 유월, 또 내년 유월 얼마나 많은 세금이 나오느냐, 엄청나게 강력한 보유세가 기다리고 있다. 여기까지 생각해 봤을 때 다주택 투기꾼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뻔하고, 벌써부터 아까 얘기했듯이 은마에서도 경매가 나오고 있다. 이런 부분까지 생각해 보면은 결론은 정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